자, 안녕하십니까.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종목 엑기스는요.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한 넥스트사이언스인데, 자, 오늘 넥스트사이언스, 자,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자, 이 상한가 흐름 이후에 자, 주가의 움직임 어떻게 될 것인지, 자, 그리고 주가가 더 상승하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넥스트사이언스 상한가로 마감을 해 주었는데요. 자, 오늘 그 2040원 상승한 8840원에 마감했고, 지난 8월 초 이때가 이제 최저점이었었죠. 이때가 이제 그 2,500원대에서 자, 8,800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 뭐 주가는 지금 뭐 두 배 한 반 정도 지금 올라온 상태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넥스트사이언스 오늘 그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 있었던 뭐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 진양곤 회장, 이 진양곤 회장이 그 에이치엘비 회장이죠. 자, 에이치엘비 회장인 진양곤 회장이 자, 넥스트사이언스 지분을 갖다가 장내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확대를 시켰다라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좀 주가는 오늘 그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 목적이라고 하는 부분들, 이제 그 특수관계인을 뭐 포함을 해가지고 지분을 갖다가 이제 늘려가고 있는 부분들인데, 일단은 뭐 제목은 그렇죠. 자, 넥스트사이언스를 제2의 에이치엘비로 만들겠다. 뭐, 예, 에이치엘비의 당사자가 뭐 매수를 했으니까는 그 말을 쓰는 것에 대해서 뭐 충분히 예, 뭐 그 말을 갖다가 저는 뭐 쓸 수 있다라는 뭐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었습니다만은 뭐 장 마감 이후에 그 나왔었던 3분기 실적. 근데 뭐 3분기 실적 이것만 본다면요. 이것만 본다면은 뭐 지난 뭐 2분기에 이어서 뭐 3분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적자를 뭐 기록을 좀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실적만 본다면은 뭐 별 그렇게 뭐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실적은요, 그냥 실적인 대로 전년 대비 뭐 적자 계속적으로 뭐 지속되고 있는 뭐 이 부분들과 뭐 관련해가지고 뭐 작년 3분기 대비 이제 뭐 순이익 부분만 뭐 흑자로 뭐 좀 전환을 했다라고 할 수 있긴 한데, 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늘 그 진양곤 회장 지분 확대라고 하는 부분들, 자, 뭐 이것과 관련해가지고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겁니다. 이게 만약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면은 당연히 예, 지금 그 시간 외에서 뭐 이 상한가가 뭐 풀린다라든지 그런 흐름으로 가겠죠. 자, 오늘 이제 진양곤 회장이 지분을 갖다가 이제 확대를 좀 했고, 지난 7일부터 12일까지 53억 원 규모로 장내 매수를 했고, 그래서 지분이 뭐 3.3%로 늘어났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이 주식을 사기 위해서 에이치엘비 주식을 담보로 해가지고 빌렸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또 뭐 개인 보유 자금으로 뭐 조달했다라고 좀 하고 있죠. 자, 원래 넥스트사이언스가 어떤 회사입니까? 그 해사라고 하죠. 그 바닷모래를 갖다가 이제 채취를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후에 이제 뭐 석탄 뭐 개발 회사라도 이제 뭐 성장을 좀 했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뭐 바이오라든지 또는 화장품이라든지 또는 뭐 패션 사업 쪽으로 이렇게 좀 새로운 사업을 갖다가 지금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 좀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들, 뭐 실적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지금 현재 새롭게 신사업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갖다가 지금 추진하면서 향후에 그 성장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여기에 이제 또 뭐 최근 콤푸차, 예, 콤푸차가 또 지금 또 굉장히 또 시장에서 아주 핫한 이런 아이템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또 콤푸차 쪽으로도 뭐 지금 또 넥스트사이언스가 지금 뭐 히트를 치고 있는 이런 그 상황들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진양곤 뭐 회장에게 있어서는 뭐 굉장히 이제 뭐 매력적인 부분들이 뭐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에이치엘비 그 주주 입장에서 봤었을 때, 자, 지금 넥스트사이언스의 지분 확대를 하는 것에 대해서 뭐 긍정적으로 보는 쪽도 있겠지만은 아마 좀 달갑지 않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왜? 자, 에이치엘비. 자, 지금 에이치엘비도 지금 뭐 주가가 뭐 한때 뭐 엄청나게 급등했었다가 또 한 번은 조정을 받았었었고, 또 최근에도 이제 뭐 주가가 좀 올라가다가 다시 이제 좀 약간은 이제 뭐라고 할까요? 좀 소강 상태를 좀 보인다고 할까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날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일단 반등이 나올 때는 매도를 하자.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15만 원대 후반에서 16만 원 요 전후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당시에 이제 15만 원 돌파를 해주면서 일단 단기적인 고점 형성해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때는 뭐 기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 지점에서 일단 저항이 지금 예상이 된다. 아마 요 지금의 상황에서는 만약에 명확한 지금 뭐 리보세라닙과 관련된 지금 그 뉴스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지금 그 뉴스가 나오지 않을 때는요, 예, 지금 현재로서는 아마 15만 원대 이게 지금 돌파가 쉽진 않을 겁니다. 자, 다시 지금 넥스트사이언스로 지금 돌아가서요. 자, 넥스트사이언스가 자, 이 종목이 자, 지속적으로 올라가 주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바로 진양곤 회장이 계속적으로 장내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장내에서 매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공시를 통해서 지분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뉴스로서 나와줄 때, 이때 이제 넥스트사이언스는 이제는 완전히 제2의 HLB다라고 하는 이러한 그 인식이 확고해지면서, 물론 그럴 리는 없겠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만약에 뭐 진양곤 회장이 뭐 지분을 매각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분을 매각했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올 때는 예, 뭐 주가는 이제 뭐 제가 어떻게 된다라고는 뭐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건은 넥스트사이언스 주가가 더 가기 위한 어떤 기본적인 조건은 진양곤 회장의 어떤 지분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인데, 장내에서 사주는 것보다도 장내에서 진양곤 회장이 직접 어떤 수급자로서, 매수 수급자로서 사주는 그것보다는 샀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파괴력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사야 돼요. 조금이나 뭐 많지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일단 꾸준하게 사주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이 넥스트사이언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어떤 그 흐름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동안 뭐 주가의 움직임 보시면 좀 명확한 것 같아요. 일단 어느 정도 뭐 뉴스가 이제 한번 큰 뉴스가 나온 겁니다. 뉴스가 나왔었고, 뉴스가 나올 때는 항상 이렇게 좀 거래가 한번 터질 때는 한 번씩 이렇게 눌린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럼 여기서 주가가 한번 올라간다 하더라도 눌릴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측면 속에서 자, 9,000원대 위에서부터는 저는 좀 분할적으로라도 일단은 좀 매도를 하셨다가, 그 다음에 이후에 다시 자, 이런 어떤 그 거래가 이제 확 줄어들었을 때, 거래가 감소했을 때, 거래가 소강 상태를 보일 때, 거래가 터졌을 때는 매도를 하고, 거래가 소강 상태가 됐을 때 그때 저는 매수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래가 터진 만큼 일단은 이제 9,000원대 분명히 이제 뭐 상한가로 끝난 만큼 그 다음 날 뭐 주가의 움직임은 떠서 시작할 겁니다. 떠서 시작을 뭐 하든 간에 안 하든 간에 일단은 시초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분할로 매도한 이후 다시 이제 어떤 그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할 때, 뭐 제가 볼 때는 가격 조정, 뭐 큰 조정을 기다리지는 마시고요. 지금 현재의 가격에서 지금 뭐 조금 떨어지는 정도, 한 8,000원대 중반 정도. 이거는 매수라고 하는 부분들, 매수라고 하는 부분하고 이제 매도라고 하는 부분, 나는 그게 귀찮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뭐 나는 한번 장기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도 좀 가능한데, 그런데 일단은 우선적으로 한번 이익을 챙기는 쪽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8,500원이 아니고 8,000원 전후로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오늘 뭐 30% 떴단 말이에요. 30% 뜬 상태에서 여기서 10% 조정이라고 한다면은 원래 되게 큰 조정이지만은 지금까지 올라온 상승의 폭을 감안했을 때는 그렇게 큰 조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10% 정도의 어떤 조정이 들어온다면은 그때 이제 뭐 다시 재매수하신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습니까? 넥스트사이언스. 예. 자, 지금 분명히 자, 올라가는 흐름인데 다만 좀 일단은 큰 뉴스가 나왔다. 자, 뉴스가 나왔었을 때 한 번은 때릴 타이밍이다라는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가기 위한 조건은 진양곤 회장이 지속적으로 조금이라도 일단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종목 엑기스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코너를 통해서, 다음 시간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